어제 김병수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대요.
에이, 설마요. 지난주에 엘리베이터에서 뵀는데.
맞아요. 돌아가신 지 5일이나 지나서야 발견됐대요. 아들도 매주 전화만 하고 왕래가 없었나 봐요.
안타까워서 이를 어쩌나.
안녕하세요. 87세 현직 내과의사 박순상입니다. 오늘은 노후를 살아가는 지혜 채널에서 특별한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건강을 위협하는 아주 사소하지만 치명적인 습관 5가지. 혹시 여러분도 가지고 계신가요? 이 이야기는 어쩌면 여러분의 내일이 될 수도 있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걱정 없이 행복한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지금 당장 끊어야 할 5가지 습관을 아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큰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조용하기만 할 줄 알았던 하루, 옆집에 사시던 79세 김병수 할아버지의 갑작스러운 부고 소식이 동네를 뒤흔들었습니다. 가까이 지내던 이웃들은 깊은 슬픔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김병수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동네 의원 원장님의 말씀이 마음에 꽂혔습니다. 알고 보니 그분이 평소에 하던 사소한 생활 습관이 문제였다고 합니다. 이런 소소한 나쁜 습관들이 단순히 작은 병만 유발하는 게 아닙니다. 치매, 심장병, 당뇨, 우울증, 심지어 암까지 몸 전체가 위험해지는 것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많은 노인분들이 이런 해로운 습관들을 모르고 매일 반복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75세 이정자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정자 할머니는 3년 전 남편을 잃고 혼자 살고 계십니다. 건강이 점점 나빠지고 있었지만 이정자 할머니는 나이 들면 다 그런 것이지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정자 할머니의 하루는 어떨까요? 아침에 일어나 TV를 켜고 소파에 앉아 하루 대부분을 보냅니다. 식사는 김치 한 가지 반찬에 라면이나 빵으로 때웁니다. 물은 목마를 때만 조금씩 마시고 외출은 일주일에 한 번 마트에 가는 게 전부입니다.
나이 드니 밥맛도 없고 입맛도 없어요. 그냥 배고플 때 간단히 먹는 게 편합니다.
이정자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요즘 이정자 할머니는 자주 어지럽고 몸무게도 많이 줄었습니다. 집중력도 예전 같지 않고 자주 피곤해서 낮잠을 오래 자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생활 습관이 있으신가요? 70대가 피해야 할 나쁜 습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물을 잘 안 마시는 습관입니다. 배 안 고프면 안 먹는 거고, 목 안 마르면 안 마시면 되지. 뭐가 문제인가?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70대가 되며 노화가 진행되면 우리 몸은 수분 저장 능력이 떨어지고 신장이 수분을 재흡수하는 기능도 약해지며 갈증을 뇌에서 느끼는 신호 자체에 둔해집니다. 물은 부족한데 목마름은 잘 못 느끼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건강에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물 함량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물이 부족해지기 더 쉽고 탈수 위험도 더 높다는 뜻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 부족이 단순히 목마름 문제가 아니라 전체 건강 문제라는 사실을 모르고 계십니다. 연구에 따르면 70대에 만성적으로 물이 부족하면 다음과 같은 위험이 있습니다. 첫째, 어지럽고 자꾸 넘어집니다. 물을 안 마시면 피가 부족해지고 그래서 일어날 때 핑 돌거나 휘청거리는 일이 많아집니다. 심하면 기절하거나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둘째, 심장이 더 빨리 뛰고 숨이 자꾸 찹니다. 피가 끈적해지면 심장이 세게 자주 뛰어야 합니다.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한 느낌이 들며 심장이 약한 분은 심장병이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셋째, 감기나 염증이 자주 생깁니다. 몸에 물이 부족하면 면역력이 약해져서 감기, 폐렴, 요로 감염 같은 병에 더 쉽게 걸립니다. 몸이 세균을 이기지 못하니까 자주 아픈 것입니다. 넷째, 기운이 없고 늘 피곤합니다. 물을 안 마시면 몸속 에너지가 잘 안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자고 일어나도 찌뿌둥하고 하루 종일 기운이 없고 피곤합니다. 다섯째, 혈당이 쉽게 오르고 당뇨가 더 나빠집니다. 당이 많아지면 소변으로 내보내야 하는데 물이 부족하면 이게 잘 안 됩니다. 그래서 혈당이 더 쉽게 오르고 당뇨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그렇다면 70대 어르신들은 하루에 얼마나 물을 마셔야 할까요? 체중 1kg당 30m의 물을 마시는 게 좋습니다. 60kg 어르신이면 하루 1.8L, 즉 500m 생수 기준으로 하루 3병에서 4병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잔, 식사 30분 전마다 한 잔, 외출 전후 한 잔, 잠들기 전 소량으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목마름을 느끼기 전에 미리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단, 신부전이나 신장질환이 있는 분은 의사와 상의 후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이정자 할머니도 처음에는 그 양이 많다며 망설였지만 의사의 조언에 따라 물병을 가지고 다니면서 조금씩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정말 너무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마시다 보니 이제는 물 없이는 못 살겠습니다. 머리도 맑아지고 피부도 좋아졌습니다.
두 번째 나쁜 습관은 혼자서 대충 식사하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입맛도 없고 그냥 대충 때우면 되지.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렇게 혼자 적당히 먹는 식사 습관은 몸의 건강뿐 아니라 마음의 건강까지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70대가 되면 소화 기능이 약해지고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 분비도 줄어들어 먹고 싶은 마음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게다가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아지면 함께 먹을 사람이 없어서 더 귀찮고 결국 라면, 빵, 김치 한 가지로 끼니를 때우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식사 습관이 반복되면 몸은 천천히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일본 도쿄대의 조사에 따르면 혼자 식사하는 노인은 함께 먹는 노인보다 영양 부족 상태의 확률이 2배 높고 우울증 위험은 1.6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영양 불균형이 가져오는 위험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장 건강이 나빠지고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채소, 과일, 발효식품을 충분히 먹지 않으면 장내 유익균이 줄어들고 소화가 안 되거나 배가 더부룩하고 변비가 자주 생깁니다. 장 건강은 면역력과 직결되기 때문에 감염에도 더 쉽게 노출됩니다. 둘째, 기운이 없고 쉽게 지칩니다. 하루에 필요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부족하면 몸에 에너지를 만드는 연료가 없기 때문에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고 앉아만 있어도 피로감이 쌓입니다. 셋째, 마음이 우울해지고 무기력해집니다. 오메가3, 아연, 마그네슘 같은 영양소는 기분을 안정시키고 우울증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것이 부족하면 짜증이 늘고 의욕이 사라지고 마음까지 무너질 수 있습니다. 넷째, 근육이 줄고 낙상 위험이 커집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육이 빠르게 줄어들고 특히 허벅지와 종아리 같은 하체 근육이 약해져서 작은 충격에도 쉽게 넘어지고 골절 위험이 커집니다. 다섯째, 몸속 염증이 늘고 만성질환이 심해집니다. 패스트푸드, 가공식품 위주의 식사는 체내 염증 반응을 높입니다. 그 결과 고혈압, 당뇨, 관절염 같은 만성질환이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이정자 할머니도 남편이 돌아가신 후 3년 동안 혼자 살면서 식사를 대충 해결했습니다. 배고프면 라면이나 빵으로 때우고 반찬도 김치 하나로 여러 날 버텼습니다. 그러다 작년에 갑자기 어지럼증이 심해져서 병원에 갔는데 심한 빈혈과 영양실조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이대로 가면 3년 안에 큰일 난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 모든 끼니에 단백질이 꼭 들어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 단백질의 양은 계란 2개에서 3개, 두부 한 모, 생선 한 토막, 우유 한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둘, 가능하면 채소, 잡곡, 과일, 발효식품도 함께 드세요. 셋, 혼자 드시더라도 밥상을 차리는 습관을 들이세요. TV 보면서가 아니라 식사 시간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사 준비가 어렵다면 도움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복지관 무료급식 프로그램 이용하거나 영양사가 관리하는 도시락 배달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식사 모임, 노인 공동 식사 커뮤니티 참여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세 번째 나쁜 습관은 낮에 너무 오래 자는 습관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낮에 TV 보다가 오래 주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 들어 할 일도 없고 피곤하니까 낮잠 자는 게 좋지 않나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낮잠이 1시간을 넘으면 밤잠의 질이 크게 떨어집니다. 몸의 생체 리듬이 깨지면 전체 건강이 흔들립니다. 낮에 너무 오래 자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첫째, 밤에 잠들기 어려워지고 자주 깹니다. 이런 수면 문제는 피로, 집중력 저하, 면역력 약화로 이어집니다. 둘째, 우울증 위험이 높아집니다. 낮잠이 길면 햇빛을 적게 쬐게 되는데 이는 세로토닌 부족으로 이어져 기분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셋째, 기억력과 인지 기능이 떨어집니다. 건강한 수면 패턴이 깨지면 뇌가 정보를 제대로 처리하고 저장하기 어려워집니다. 이정자 할머니도 낮에 TV를 보다가 2시간에서 3시간씩 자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밤에는 잠이 안 와서 새벽 2시에서 3시까지 깨어 있었습니다. 낮에는 졸리고 밤에는 또 안 졸리고 악순환이었습니다. 몸은 항상 피곤했는데도 잠은 제대로 못 잤습니다. 어떻게 하면 건강한 수면 습관을 만들 수 있을까요? 낮잠은 20분에서 30분 이내로 오후 3시 이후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커튼을 열고 햇빛을 충분히 쬐세요. 밤에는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정자 할머니는 의사의 조언에 따라 낮잠을 30분으로 줄이고 대신 가벼운 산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지만 2주 후부터는 밤에 잠이 잘 오고 아침에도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 나쁜 습관은 하루 종일 앉아만 있는 습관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자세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소파에 편안히 앉아 계신가요? TV 앞 안락의자에 기대어 계신가요? 현대인들은 평균 하루 10시간 이상을 앉아서 생활합니다. 특히 70대 어르신들은 더 많은 시간을 앉아서 보내십니다. 하지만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경고드립니다. 최신 연구에 따르면 하루 6시간 이상 앉아서 지내는 습관은 몸에 정말 큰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매일 패스트푸드만 먹고 사는 것만큼 위험하다고도 합니다. 이런 생활을 계속하면 다음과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첫째, 심장 건강이 나빠집니다. 오래 앉아 있으면 혈액이 잘 돌지 않고 혈관이 좁아지거나 피가 굳는 혈전이 생길 위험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심장병에 걸릴 가능성이 무려 60% 넘게 올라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둘째, 근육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 몸의 근육은 점점 약해지고 줄어듭니다. 특히 70대 이상은 근육이 줄면 일상생활도 힘들어져 걷기, 계단 오르기, 일어나기조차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나이가 들면 매년 3%에서 5%씩 근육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단백질 저장고 역할을 합니다. 질병에 걸렸을 때 이 저장된 단백질이 회복을 돕는 중요한 영양소가 됩니다. 근육량이 적은 노인은 병에 걸렸을 때 회복 속도가 2배 이상 느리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셋째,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가만히 오래 앉아 있으면 뇌로 가는 피의 흐름도 줄어들어 머리가 멍해지고 기억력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이런 습관이 치매로 이어질 수도 있다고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넷째, 당뇨병 위험이 높아집니다. 몸을 안 움직이면 혈당을 조절하는 힘이 약해져서 제2형 당뇨에 걸릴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당뇨는 단순히 혈당만의 문제가 아니라 눈, 신장, 심장까지 망가뜨릴 수 있는 무서운 병입니다. 다섯째, 계속 앉아 있으면 척추 건강이 나빠져 만성 통증의 원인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허리와 목의 통증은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특히 70대의 경우 이미 관절이 많이 닳은 상태에서 계속 앉아 있으면 통증이 더 심해집니다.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70대에 들어서면 오히려 더 많이 움직여야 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매 30분마다 일어나 5분씩이라도 걷거나 스트레칭을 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생긴다고 합니다. 이런 간단한 습관 변화만으로도 사망률을 35%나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나쁜 습관은 목적 없이 하루를 보내는 것입니다.
이제 은퇴했는데 뭐 하러 뭘 또 해? 하루하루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면 되지.
혹시 이렇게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하지만 이런 생각이 건강을 서서히 무너뜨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나이가 들면 일도 그만두고 아이들도 독립하고 사람 만날 일도 줄어들다 보니 내가 왜 살아야 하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루를 의미 없이 보내는 생활은 단지 심심한 것을 넘어서 몸과 마음을 병들게 할 수 있습니다. 목적의식 상실로 인해 무기력하게 지내면 생기는 위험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몸을 더 안 돌보게 됩니다. 목표가 없으면 밥도 대충 먹고 운동도 귀찮다 하면서 빼먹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은 건강하게 살아야지. 이런 마음이 있으면 식사, 수면, 운동 습관도 훨씬 잘 지킬 수 있습니다. 둘째, 머리가 빨리 둔해집니다. 목표가 있으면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오늘 뭘 하지? 어디 갈까? 이런 것이 다 머리를 쓰는 훈련입니다. 그런데 아무 자극 없이 지내면 기억력이나 판단력이 금세 약해질 수 있습니다. 셋째, 몸이 더 빨리 늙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살아가는 이유가 있는 사람은 염증도 덜 생기고 몸도 더 천천히 늙는다고 합니다. 몸도 마음도 살아갈 이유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넷째, 스트레스에 더 약해집니다. 목표가 없으면 작은 일도 크게 느껴지고 스트레스도 더 많이 받고 쉽게 지칩니다. 그런데 나 오늘 꼭 해야 할 일이 있다 고 생각하면 마음이 더 단단해지고 기운도 납니다. 다섯째, 사람 만날 기회가 줄어듭니다. 뭐라도 해봐야지 하는 마음이 있어야 산책도 나가고 복지관도 가고 사람도 만나게 됩니다. 목표가 없으면 자꾸 집 안에만 있게 되고 외로움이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최근 저희 채널에 사연을 보내주신 77세 김영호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젊을 땐 35년 동안 공무원으로 근무하며 정해진 시간에 출근하고 바쁘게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정년퇴직하고 나니 갑자기 삶이 멈춘 것 같은 기분이 들더군요. 처음엔 이제 좀 쉬자 싶었지만 아무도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 느낌이 자꾸 마음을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TV를 멍하니 보거나 소파에서 꾸벅꾸벅 졸다 보면 하루가 그냥 흘러가더군요. 그러다 어느 날은 손주 이름도 순간적으로 생각 안 날 만큼 기억력도 나빠졌고 우울한 기분이 깊어졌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몸보다 마음이 더 먼저 무너지고 있다며 목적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용기 내어 동네 도서관에서 초등학생들에게 책 읽어주는 자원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낯설고 자신도 없었지만 아이들이 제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웃어줄 때마다 저도 다시 살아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지금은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은 무슨 책을 읽어줄까 생각하면서 설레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제는 퇴직 전보다 오히려 더 바쁘고 즐겁고 의미 있게 살고 있습니다.
목적의식, 꼭 거창할 필요는 없습니다. 걷기, 봉사, 손주 돌보기, 화초 키우기, 이웃들과 어울리기처럼 작고 소소한 활동부터 시작해보세요. 나에게 기쁨과 보람을 주는 일이 곧 삶의 목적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내가 살아온 이야기나 배운 것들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일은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정자 할머니도 처음엔 의미 없이 하루하루를 보냈지만 이제는 동네 복지관에서 손뜨개를 배우고 그것을 이웃에게 가르치는 재미에 푹 빠졌습니다.
젊었을 때는 바빠서 못했던 취미 생활을 이제 마음껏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뜬 목도리를 받고 기뻐하는 손주들 얼굴을 보면 정말 행복합니다. 요즘은 하루가 너무 짧게 느껴집니다.
지금까지 제가 45년간 의사로 일하며 관찰하고 연구한 70대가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나쁜 습관 5가지를 살펴봤습니다. 물을 잘 안 마시는 습관, 혼자서 대충 식사하는 습관, 낮에 너무 오래 자는 습관, 하루 종일 앉아만 있는 습관, 그리고 목적 의식을 잃는 것. 이 습관들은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여러분의 수명을 10년이나 줄일 수 있는 위험한 요소들입니다. 하지만 노인 건강을 오래 지켜봐 온 사람으로서 꼭 드리고 싶은 희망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생활 습관을 바꾸면 몸은 분명히 다시 좋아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만났던 80대, 90대 어르신들 중에는 조금씩 식사 습관을 바꾸고 하루 10분 걷기를 시작하면서 건강이 좋아지고 삶에 웃음이 돌아온 분들이 많았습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이 나이에 뭘 바꿔? 이미 늦었지. 하지만 늦었다고 느껴질 때가 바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순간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저희 노후를 살아가는 지혜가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